안녕하세요, 별남입니다. 드디어 갤럭시 S22 시리즈가 공개되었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 전체 시리즈 모든 컬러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희가 갤럭시 S22 기본형 모델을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색상 같은 경우는 당첨자분이 직접 선택하실 수 있게 해드릴 예정이고요. 참여 방법은 여기 하단에 잘 설명해 놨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럼 색상 보러 가실까요? 먼저 갤럭시 S22와 S22 플러스의 컬러들인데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건 바로 팬텀 화이트입니다. 이건 좀 무광 화이트 컬러인데 노란빛이 없는 그냥 순수한 좀 화이트에 가까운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딱 보면 정말 깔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카메라 섬은 기존과 거의 비슷한 디자인이고요. 여기에는 실버 색상이 적용되어서 은은한 투톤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옆면을 보면 이번에 아머 알루미늄이라고 해서 좀 더 견고한 알루미늄이 들어갔고요. 옆면 프레임이 조금은 더 플랫해졌는데 전체적인 디자인 자체가 좀 더 다듬어져서 이전 모델들보다는 좀 예뻐졌어요. 그립감도 실제로 잡아보면 손에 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이라서 제가 사용해본 갤럭시 중에서는 그립감이 제일 좋았습니다. 이전에 비해서 별로 달라진 게 없어 보이지만 실제로 만져보고 또 보면 전작보다 훨씬 더 깔끔하고 딱 떨어진다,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저는 이번에 확 변한 울트라보다는 적어도 디자인에 있어서만큼은 S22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전작과는 차이가 있으니까 구매하실 계획이면 꼭 실물 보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그린 컬러인데요. 이것도 역시 무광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컬러인데 무광 느낌도 잘 살아있고 색상 자체를 고급스럽게 잘 뽑아놓은 것 같아요. 앞서 보여드린 화이트 컬러와는 좀 다르게 카메라 부분까지 뒷판 색상과 같은 컬러가 적용되어서 상당히 일체감 있는 모습이고요. 옆면 프레임도 마찬가지로 같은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그린 컬러는 예전 아이폰 11 프로의 그린 컬러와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밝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무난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라서 오랫동안 사용해도 질릴 것 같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컬러예요. 그리고 베젤이 좀 눈에 띄었는데요. 원래 S21 같은 경우는 베젤이 좀 얇긴 했는데 아랫부분을 다른 3면보다는 좀 두껍게 구성이 되었었죠. 그런데 이번 S22 시리즈는 아랫부분 베젤까지 동일하게 들어가서 이전보다는 화면이 좀 더 시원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색상이죠. 바로 핑크 골드인데요. 제 예상보다 아주 컬러가 예뻤습니다. 아이폰 13의 핑크보다는 조금 더 진한 핑크인데 은은한 편이라서 뭐 화려하거나 부담스럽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었어요. 아마 이 컬러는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이것도 역시 카메라 섬이 핑크로 되어 있었는데요. 뒷판 색상과 좀 비슷한 톤이긴 했지만 완전히 같은 컬러는 아니었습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갤럭시 S22와 매우 잘 어울리는 그런 컬러였습니다.
마지막은 팬텀 블랙 컬러인데요. 작년에 S21 울트라에 들어간 블랙 컬러가 S22 기본형에 들어갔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작년에 울트라에서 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이번에 기본형에 들어간 건 아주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이 색상은 무광 블랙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요. 블랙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거의 호불호가 없는 색상이죠. 앞서 보여드린 그린 컬러와 마찬가지로 카메라 섬까지 같은 컬러가 적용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시크한 그런 느낌이 많이 나는 컬러입니다. 이 팬텀 블랙 컬러가 굉장히 예쁘긴 하지만 뭔가 제품의 디자인을 컬러가 좀 덮고 있다 이런 느낌도 들었어요. 하지만 가장 덜 질릴 것 같기도 했는데 어쨌든 가장 무난한 컬러기 때문에 인기도 상당히 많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S22와 플러스 모델의 색상들을 좀 알아봤는데요. 이게 전작과 굉장히 비슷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만져보고 또 보니까 분명히 좀 다른 느낌이 들었어요. 전작보다는 좀 더 정돈되고 조금 더 고급스러워진 그런 느낌도 났었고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 자체가 좀 플랫하게 변해서 뭔가 그 아이폰 12, 아이폰 13 그런 느낌도 좀 났었어요. 뭐 조금 다르긴 하지만 어쨌든 전작과는 분명히 다른 디자인이었습니다. 이 색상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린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 확실히 좀 은은하고 뭔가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이 강하게 났어요. 만약에 제 one pick을 꼽으라면 저는 이 그린 컬러 뽑을 것 같습니다. 살짝 호불호는 갈리는 컬러이지만 뭐 좀 어둡고 고급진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 그린 컬러 강력하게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울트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먼저 팬텀 화이트부터 보여드릴게요. 이 색상은 S22의 팬텀 화이트처럼 정말 깔끔한 무광 화이트인데요. 카메라 섬이 사라지면서 렌즈가 그대로 뒷판에 올라와 있는데 은근히 디자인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약간은 LG 벨벳 같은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생각보다는 실물이 상당히 예뻤습니다. 화이트 컬러는 울트라에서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인 것 같고요. 옆면 프레임을 보면 실버로 들어갔는데 화이트와 실버 조합은 역시나 깔끔하고 좋네요. 그리고 이번에 울트라는 노트처럼 S펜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생겼는데요. 펜 컬러 같은 경우도 깔맞춤으로 되어 있습니다. 울트라는 노트처럼 각진 모서리가 특징이고요. S22 기본 모델과 플러스 모델과는 진짜 같은 라인이 아니라고 해도 무방할 만큼 완전히 다른 디자인입니다. 사실상 노트인 거죠. 그리고 카메라 섬이 없어서 화이트 컬러 같은 경우는 뭔가 렌즈가 까만 점처럼 좀 도드라져 보이기도 하는데요. 여기서 호불호가 분명히 갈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무래도 렌즈의 개수가 많다 보니까 카메라가 유독 눈에 띄는 그런 컬러이기도 했습니다. 다음은 메인 컬러인 버건디인데요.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갔는데 이 컬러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브라운이 좀 많이 섞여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좀 <laughs> 아저씨 스멜이 살짝 나는 그런 컬러였습니다. 도대체 이거를 왜 메인으로 했는지 조금은 이해가 안 되기도 했고요. 이 색상도 역시 무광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예전에 나왔던 그 미스틱 브론즈 색상 있잖아요. 그게 이거보다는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한 6개월 정도 사용하다 보면 많이 질릴 것 같은 그런 컬러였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다음은 그린 컬러인데요. 저는 이번에 이 그린 컬러를 S22 시리즈의 메인 컬러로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아요. S22에서도 이 그린 컬러가 아주 잘 어울렸었는데 울트라에서도 정말 잘 어울리는 색상이었습니다. 무광톤에 은은하게 고급진 색감이 진짜 딱 제 취향과 맞아 떨어졌어요. 옆면도 그린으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보면 여러분들도 그린 컬러가 이 스마트폰의 디자인을 가장 잘 살려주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물론 사람마다 취향은 다 다르겠지만 이번에 제 one pick은 이 그린 컬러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은 팬텀 블랙입니다. 이것도 참 마음에 들었는데 딱 보면 정말 시크한 느낌의 무광 블랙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블랙이다 보니까 카메라 렌즈가 조금 눈에 덜 띄고요. S22의 블랙과 같은 컬러인데 디자인이 다르다 보니까 완전히 똑같은 느낌은 아니었어요. 카메라 섬이 없기 때문에 좀 더 매끈한 느낌이 들었고요. 블랙 컬러는 기본형보다는 울트라에 좀 더 어울린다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기본형은 블랙 컬러가 디자인을 좀 덮고 있는 느낌이었다면 울트라는 오히려 디자인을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마도 울트라를 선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컬러를 가장 많이 선택하실 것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요. 색상 선택이 좀 고민이 되신다면 무난하게 블랙으로 가는 것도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갤럭시 S22 시리즈의 모든 컬러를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의 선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내용 많이 올라올 예정이니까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벤트 참여도 잊지 말아주세요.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 바이.